이제 로또 명당이 다 사라진다. 모바일 로또 시대가 열린다. 이십이 년 만에 대격변, 정부가 로또를 모바일로 푼 진짜 이유. 여러분, 매주 토요일이면 로또 판매점 앞에 끝도 없이 늘어선 줄을 보신 적 있으시죠? 저기서 사면 나도 될까? 하는 마음에 추운 날씨에도 이십 분, 삼십 분씩 기다리곤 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제 이 풍경이 영원히 사라질지도 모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육일 정부가 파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오는 구일부터 스마트폰으로 로또를 살 수 있게 하겠다는 겁니다. 단순히 편해졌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닙니다. 이 변화 뒤에는 이십이 년 동안 굳게 닫혀있던 복권법의 빗장을 풀고 국가 재정의 흐름을 통째로 바꾸려는 정부의 치밀한 계산이 깔려 있습니다. 정부는 왜 지금 로또를 모바일로 풀었을까요? 그리고 우리가 낸 로또 돈의 행방은 어떻게 바뀌는 걸까요? 오늘 로또 뒤에 숨겨진 거대한 설계도를 파헤쳐 봅니다. 사실 그동안 로또는 현장 구매가 원칙이었습니다. 피씨 구매가 일부 가능했지만 스마트폰은 철저히 막혀 있었죠. 사행성을 조장할 수 있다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이번에 그 빗장을 열었습니다. 물론 조건은 까다롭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만 살 수 있고 금액도 회차당 오천 원 이하로 제한됩니다. 에이, 겨우 오천 원? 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경제학적으로 이건 엄청난 의미를 가집니다. 바로 결제 허들을 없앤 것이기 때문입니다. 현금 중심의 오프라인 판매점은 젊은 층에게는 다소 거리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손안의 로또가 가능해지면 소액으로 재미를 느끼는 이천삼십 세대의 유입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입니다. 정부는 로또라는 오래된 콘텐츠를 최신 트렌드에 맞게 리브랜딩하여 국가 재정을 지탱하는 복권 수익의 파이를 키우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 발표의 진짜 핵심은 모바일 구매 그 자체가 아닙니다. 기사 내용 중 가장 충격적인 부분은 바로 법정 배분율 삼십오 퍼센트의 폐지입니다. 이천사 년 복권법 제정 이후 우리가 낸 돈 중 당첨금을 제외한 수익금의 삼십오 퍼센트는 지자체나 국민체육진흥기금 등 열 개 기관에 무조건 나눠줘야 했습니다. 기관들은 가만히 있어도 돈이 들어왔고, 그러다 보니 돈이 남아도는 기금에도 혈세가 낭비되는 부작용이 생겼죠. 정부는 이제 이 의무 배분이라는 낡은 공식을 허물기로 했습니다. 삼십오 퍼센트를 다 줄 필요 없이 필요한 만큼만 주고 남은 돈은 전부 공익사업에 투입하겠다는 겁니다. 가령 저소득층 주거 지원이나 소외계층 복지 같은 곳 말이죠.
이건 엄청난 변화입니다. 정부가 복권 수익금의 사용권을 직접 쥐고 국가 예산이 닿지 않는 사각지대를 로또 돈으로 메꾸겠다는 강력한 의지입니다. 로또는 이제 단순한 운게임을 넘어 국가의 가장 유연한 복지 엔진으로 변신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이렇게 수익금 구조를 개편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인구 구조가 변하고 복지 수요가 폭증하는 시대에 조세 저항이 없는 로또 수익은 국가 입장에서 가장 달콤한 재원입니다. 모바일로 판매 창구를 넓혀 구매 편의성을 높이고 수입 증대, 낡은 배분 공식을 깨서 효율적인 곳에 돈을 쓴다 지출 효율화. 이것이 정부가 그린 로또의 미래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 산 로또 한 장이 꽝이 되었을 때 예전에는 어느 기금이 가져갔겠지라고 생각했다면 이제는 내 돈이 우리 사회에 가장 필요한 곳에 직접 꽂힌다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이번 개편은 로또를 단순한 사행산업에서 선진국형 사회공헌 모델로 진화시키려는 시도입니다. 오는 이월 구일 스마트폰으로 로또를 구매하는 그 순간 여러분은 단지 일 등을 꿈꾸는 것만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대한민국 복지 시스템의 새로운 변화에 동참하는 셈입니다. 정부의 이번 결정이 사행성을 부추긴다는 우려도 분명 있습니다. 하지만 소액으로 즐기는 건전한 문화가 정착된다면 로또는 우리 모두의 삶을 지탱하는 따뜻한 안전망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모바일 로또 도입과 수익금 배분 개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편해져서 좋다인가요? 아니면 걱정된다인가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번 주 모바일로 구매할 그 오천 원이 여러분께는 삼백억의 잭팟을, 우리 사회에는 따뜻한 기적을 선물하길 기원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